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우크라이나의 거미줄 드론 대공습과 러시아의 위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본토와 점령지에 대규모 드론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이른바 거미줄 작전이죠. 이 작전은 단순한 국지전이 아니라 무려 일 년 반 동안 준비된 우크라이나의 치밀한 전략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총 백십칠 대의 드론을 투입해 러시아의 주요 공군기지 네 곳을 동시다발적으로 공격했고 러시아의 전략 폭격기 사십일 대를 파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피해액은 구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 공격으로 자포리자, 헤르손 등 러시아 점령지에서는 대규모 정전 사태가 발생했고 현지 주민 수십만 명이 전력 공급을 받지 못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처럼 전례 없는 공격이 가능했던 배경에는 우크라이나의 첨단 드론 개발과 서방의 기술 지원이 있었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번 드론 공격이 러시아와 국제사회에 어떤 파장을 불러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이번 작전으로 러시아의 전략 폭격기 사십일 대, 즉 해당 기지 배치 폭격기의 삼십사 퍼센트를 한 번에 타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주요 도시를 위협하던 핵심 전력을 크게 약화시킨 셈입니다. 러시아는 공식적으로 소수의 폭격기만 피해를 입었다고 주장하며 피해를 축소했지만 위성사진, 에스엔에스 영상 등에서 실제 피해 규모가 점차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히 후 유럽 최대 원전인 자포리자 원전이 위치한 자포리자 지역과 헤르손 등에서는 고전압 설비와 변전소가 파괴돼 육십만 명 이상이 정전 피해를 입었고 러시아 점령지 내 백오십 개 마을, 도시에 십만 명 이상이 전기 없이 지내야 했습니다. 이번 공격은 군사적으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러시아 본토가 더는 안전지대가 아니며 러시아의 전략 폭격기와 같은 핵심 군사 자산이 드론 앞에 무력할 수 있다는 사실을 전 세계에 보여줬습니다. 영국 왕립합동군사연구소 저스틴 브롱크 연구원은 우크라이나 주장대로 사십일 대의 절반만 파괴됐어도 러시아의 장거리 항공 전력에 상당한 타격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씨엔엔, 더블유에스제이 등 외신들은 푸틴 대통령의 전쟁 지속 발언에 대한 내부 신뢰가 무너질 수 있다고 분석했죠. 이제 전환점입니다. 이번 사태가 러시아 내부와 전쟁의 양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러시아 국민들은 본토가 안전하다는 믿음이 깨졌고 푸틴 대통령의 리더십에도 균열이 생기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시민 영상 등으로 실제 피해가 확산되면서 정부 발표에 대한 불신도 커지고 있죠. 전문가들은 러시아군의 허술한 방공망, 드론에 대한 대응력 부족이 이번 사태의 근본 원인이라고 지적합니다. 러시아의 군사력 신화가 흔들리고 있는 겁니다. 이와 동시에 우크라이나는 드론, 미사일 등 비대칭 전력에 집중해 러시아의 약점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서방의 첨단 무기와 정보 자산이 결정적 역할을 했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더블유에스제이는 이번 공격이 광범위한 지정학적 변화를 초래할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러시아의 전략 폭격기 손실은 우크라이나 등 이웃 국가뿐 아니라 미국과 같은 멀리 떨어진 경쟁국을 위협할 역량도 약화시킨다는 분석입니다. 또한 이번 사태는 드론과 같은 저비용, 고효율 무기의 중요성을 전 세계에 각인시켰고 앞으로의 전쟁 양상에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쟁 판도는 어떻게 될까요? 유월 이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튀르키예 이스탄불에서 이 차 대면 협상을 진행했지만 휴전 등 핵심 쟁점에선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전쟁 포로와 전사자, 시신 교환만 합의했을 뿐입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점령지 포기와 군대 규모 제한을 요구했으나 우크라이나는 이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추가 제재 경고에도 불구하고 휴전 의사가 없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만약 우크라이나의 드론 공격이 반복된다면 러시아 내부의 불만과 국제적 압박이 더욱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거미줄 드론 작전은 러시아 마이너스 우크라이나 전쟁의 새로운 국면을 열었습니다. 러시아의 군사적 허점, 푸틴 리더십의 위기, 그리고 드론을 중심으로 한 현대전의 변화가 동시에 부각되고 있습니다. 전쟁의 향방은 아직 불확실하지만 이번 사태가 러시아 내부와 국제사회의 흐름에 큰 영향을 줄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군사적, 외교적 움직임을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시점입니다.